시끄러운 시위 현장. 사람들은 서로를 밀치고 소리를 지르며 세상을 향한 분노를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복잡한 군중 한가운데 누군가 조용히 앉아 물을 끓이고 있었어요. 전기포트 하나, 그리고 컵라면 한 상자. 그 장면을 본 순간 저는 잠시 모든 소리를 잊었습니다. 저건 왜 거기 있는 거지? 분명 혼란의 한복판인데 왠지 이상할 만큼 따뜻해 보였거든요. 처음엔 퍼포먼스인가 싶었지만 그 뒤로 벌어진 이야기들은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마음을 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먹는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그저 나누는 마음 하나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을 움직였는지 믿기지 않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은 아주 특별한 질문 하나와 마주하게 됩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아 보이지만 영상을 다 보고 나면 머릿속에서 좀처럼 지워지지 않을 거예요. 그럼 이 따뜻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감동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살고 있는 한인 이 세입니다. 올해로 서른셋이 되었고 태어날 때부터 이곳에서 자랐어요. 부모님은 일 세대 이민자로 한인타운의 작은 식당에서 일하며 저와 동생을 키워주셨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늘 우리는 미국에 살지만 한국 사람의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그 말이 어떤 의미였는지 진심으로 깨닫게 된 건 불과 몇 주 전 올여름 초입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미국 전역에서는 대규모 이민자 추방 반대 시위가 벌어지고 있었어요. 특히 로스앤젤레스는 다양한 인종이 공존하는 도시이기에 갈등의 중심에 서 있었죠. 연일 뉴스에서는 폭력 사태와 경찰의 강경 진압 소식이 흘러나왔고 거리엔 전투복을 입은 병력들과 분노한 시민들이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그 속엔 이민자의 자녀로 살아온 저와 제 가족도 있었고요. 그 시기 제 할머니께서는 한인타운에 있는 작은 교회에서 봉사를 하고 계셨어요. 한국에서는 권사님이라고 부르는 교회에서 오래 봉사하신 어르신이시죠. 교회에서는 시위가 한창인 시청 앞 광장에 도시락을 만들어 나눠주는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랑의 도시락이라고 불리는 이 봉사활동은 시위에 지친 이들에게 따뜻한 한 끼를 나누는 것이 목적이었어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할머니는 평소보다 이른 아침에 교회로 가셨고 저는 우연히 일을 마치고 교회로 들렀다가 도시락 준비를 도왔습니다. 무더운 여름 교회 주방 안은 김이 자욱했고 김밥을 말고 반찬을 담느라 모두들 땀을 뻘뻘 흘리고 있었어요. 그러다 문득 옆에서 함께 있던 제 아들이 할머니께 물었습니다. 할머니, 저 사람들은 밥 먹고 있어요? 그 말이 이상하게 가슴에 박혔습니다. 아이는 시위를 뉴스에서 보며 항상 궁금해했어요. 왜 사람들이 싸우고 있는지, 왜 경찰이 총을 들고 있는지, 왜 사람들 얼굴엔 그렇게 슬픔이 가득한지를요. 하지만 그 질문, 밥은 먹고 있어요? 라는 말은 뭔가 다른 울림이 있었죠. 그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어린아이만이 던질 수 있는 근본적인 물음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들과 함께 컵라면 몇 박스를 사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전기포트도 하나 챙겼고요. 그 다음 날 교회에서는 도시락 봉사를 잠시 쉬기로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시청 앞 광장의 분위기가 너무 험악해졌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할머니도 처음엔 만류하셨지만 결국 조용히 저를 따라 나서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제 아이의 질문 하나에 이끌려 컵라면 박스를 들고 광장으로 향했습니다. 시청 앞 광장은 그날도 어수선했습니다. 구호를 외치는 목소리, 서로를 경계하는 시선들, 그리고 긴장감. 처음엔 라면을 꺼내놓고 전기포트를 연결했지만 아무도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심지어 어떤 이는 저희를 째려보기도 했습니다. 누가 우리를 믿겠어요. 낯선 얼굴에 뜨거운 물과 라면만 들고 나타난 사람들을요. 그러던 찰나 한 라틴계 소녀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초록색 배낭을 맨 열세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였어요. 고개를 반쯤 숙이고 말없이 제 앞에 멈춰 섰습니다. 뜨거우니 천천히 먹어요. 제가 그렇게 말하자 소녀는 살짝 고개를 끄덕이며 컵을 받아들었어요. 그리고 한 발짝 물러나 조심스럽게 포장을 뜯더니 무릎을 꿇고 조용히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다른 사람들이 조금씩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멀찌감치 떨어져 바라보던 이들이 조금씩 줄을 섰고 말없이 컵을 받아들었습니다. 어떤 이는 고맙습니다라는 말 한마디도 없이 사라졌고 어떤 이는 작게 미소만 짓고 갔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알 수 있었습니다. 말보다 먼저 마음이 움직이고 있다는 걸요. 그날 제 아이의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근본적인 따뜻함이었습니다. 그들은 밥을 먹고 있을까? 그 질문 하나가 저희를 광장으로 이끌었고 낯선 사람들과의 작은 연결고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저와 아들은 말없이 컵라면을 하나씩 끓여 먹었습니다. 아이는 조용히 저를 바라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할머니는 정말 따뜻해요. 그 말이 이상하게 눈물나게 고마웠습니다. 그 다음 날 아침 저는 할머니와 함께 다시 광장으로 향했습니다. 컵라면 박스는 어제보다 더 많았고 전기포트도 두 개로 늘렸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임이 많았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경찰이 제지하지는 않을까, 누군가 폭력을 행사하진 않을까 하는 걱정이 떠나질 않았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어제 그 소녀의 고개 끄덕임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말없이 받아들였던 따뜻한 국물 한 컵의 의미는 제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광장의 분위기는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곳곳에서 구호가 들렸고 플래카드를 든 사람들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습니다. 그 와중에도 우리는 광장 가장자리 햇볕이 잘 드는 벤치 옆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포트를 연결하고 라면을 하나씩 뜯어 컵에 담았습니다. 조용히 물을 붓고 그 위에 젓가락을 얹었습니다. 처음엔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몇몇 시위 참가자들이 지나가면서 저희를 힐끗 쳐다봤고 어떤 이는 아예 노골적으로 눈을 흘기기도 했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시국에 라면이나 먹자고 여기 나왔냐며 투덜거리기도 했죠. 그럴 때마다 할머니는 그저 조용히 웃으셨습니다. 배고픈 사람은 말없이 다가오게 돼 있어요. 그렇게 말씀하시곤 포트의 전원을 다시 확인하셨죠. 시간이 지나면서 한두 명씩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봤던 그 소녀도 다시 왔습니다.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어요. 옆에는 친구로 보이는 또래 아이가 함께 있었고 두 아이 모두 살짝 고개를 숙이며 컵라면을 받아갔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오늘은 김치도 준비했어요. 이거 같이 드세요. 그러자 그 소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작게 고맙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바람에 섞여 들릴 정도로 작았지만 분명 들렸습니다. 마음이 녹아내리는 듯한 순간이었죠. 그날 이후로 저는 거의 매일 그 광장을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경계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자리를 펴고 포트를 켜면 어느새 익숙한 얼굴들이 나타났고 누군가는 먼저 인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대부분은 라티노, 아시아계 흑인들이었고 그중 몇몇은 영어도 서툴렀습니다. 하지만 컵라면을 받아드는 순간만큼은 모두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뜨거운 김을 맞으며 작은 미소를 짓는 그들의 모습은 참 평범하면서도 특별했어요. 어느 날 한 중년 남성이 라면을 받은 뒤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마른 체형에 선글라스를 낀 분이었는데 말을 꺼내기 전까지 단 한 번도 웃지 않던 분이었어요. 당신 한국 사람이죠? 네, 맞아요. 그는 잠시 조용히 라면을 바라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민자로 이 나라에 왔지만 언제부턴가 이 나라가 내게 등을 돌린 것 같았어요. 그런데 당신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게 믿기지 않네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무슨 대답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냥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포트에 물을 한 번 더 끓였습니다. 그분은 조용히 앉아 라면을 다 먹고 종이컵을 조심히 정리함에 넣고 갔습니다. 그 행동 하나하나가 말보다 더 큰 감동으로 다가왔어요. 어느 순간부터 컵라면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위로, 설명할 필요 없는 온기. 저는 그저 라면을 준비했을 뿐인데 그 작은 국물 안에 사람들이 마음을 열기 시작한 거예요. 그 광장은 점점 바뀌었습니다. 시위는 계속됐지만 그 한쪽에는 조용한 쉼터가 생겼어요. 전기포트 옆에는 사람들이 가져다 놓은 사탕과 쿠키도 있었고 누군가는 종이컵에 작은 편지를 써두기도 했습니다. Thank you for reminding us we're human. 그 짧은 문장 하나가 얼마나 큰 울림을 주었는지 모릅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자원봉사자들도 하나둘씩 마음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저희 가족뿐이었지만 점점 함께하겠다는 사람들이 늘었고 한인타운의 다른 교회에서도 봉사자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모두들 누군가의 질문 하나에서 시작된 이 행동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깨닫기 시작한 거죠. 할머니는 여전히 말수가 적으시지만 하루하루 웃음이 늘었습니다. 아이들과 눈을 맞추고 손수건을 내어주며 천천히 먹어야 해요라고 말씀하실 때면 마치 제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 아이의 그 질문, 할머니, 저 사람들은 밥 먹고 있어요? 그 물음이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이 시대가 던진 가장 본질적인 질문이었다는 거요. 우리는 지금 서로에게 밥이 되어주고 있는 걸까요? 시간이 흐르며 컵라면을 나누는 자리는 어느덧 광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쉼터가 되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 저는 전기포트를 들고 교회에서 라면 상자를 끌고 나왔고 함께하는 자원봉사자들도 늘어났습니다. 무더운 여름 햇빛 아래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컵라면은 단순한 음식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나를 챙긴다는 감정, 그리고 말 없는 환대의 상징이었죠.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 따뜻했던 공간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한낮의 더위 속에서 평소처럼 자리를 폈던 날, 저는 웃으며 다가온 첫 손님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삶은 달걀도 준비했어요. 같이 드실래요? 하지만 돌아온 반응은 무덤덤했습니다. 그래요? 그냥 주세요. 그는 제 눈을 한 번도 마주치지 않고 컵만 내밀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그럴 수도 있지라고 넘겼습니다. 피곤한 하루를 보낸 누군가에겐 그 한 끼가 마지막 희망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나 그런 반응은 그날 하루만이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감사의 말은 사라지고 손을 내미는 행위만 남았습니다. 어떤 이는 컵을 툭 던지듯이 받고 어떤 이는 이건 왜 이렇게 늦게 끓어요? 라며 불만을 털어놓았습니다. 모두가 그런 건 아니었지만 하나둘씩 늘어나는 그런 반응들은 자원봉사자들의 마음에 조용히 금을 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함께 봉사하던 자원봉사자 한 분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봉사를 한다는 느낌보다 뭔가 계속 시험받는 기분이에요. 그 말에 모두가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무도 직접적인 불평을 하진 않았지만 표정과 분위기 속엔 분명한 피로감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자원봉사자 한 명이 있습니다. 고등학생이었던 그 친구는 처음부터 남달랐어요. 누구보다 먼저 도착해 포트를 정리하고 컵라면 포장을 손수 펼쳐 나르는 성실한 모습, 라면을 건넬 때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라고 환하게 웃으며 인사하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그 밝은 표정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봉사를 시작하려던 찰나, 그녀가 제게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어제 한 분이 너무 무례하게 행동해서요. 그녀는 말끝을 흐리며 고개를 떨궜습니다. 줄을 안 지키셨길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는데 갑자기 화를 내시고 컵을 툭 치시더니 봉사자가 잘못됐네라고 소리치셨어요. 계속 그분이 저를 노려보는 느낌이 들어서 사실 오늘도 오실까봐 걱정돼요. 그 말을 들은 저는 순간 말이 막혔습니다. 알고 있었거든요. 그 남성은 며칠 전부터 자주 나타났고 라면을 늦게 받는다며 자주 불평을 했습니다. 처음엔 참으려 했지만 점점 언성이 높아지고 심지어 자원봉사자에게 짜증을 내는 장면을 몇 번 목격했습니다. 성인인 저조차 피곤하게 느껴졌던 상황이었는데 어린 고등학생 자원봉사자에겐 얼마나 무거운 일이었을까요? 그녀는 결국 그날 이후로 봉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죄송해요라는 짧은 메시지를 남기고 더 이상 연락은 없었습니다. 저는 그녀가 약해서 그렇다거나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진심이었기에 자꾸 반복되는 무례함조차도 깊은 상처로 다가왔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일이 있은 후로 저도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왜 고맙다고 안 하지? 라는 마음이 들기도 했고 우리가 무슨 식당도 아니고 하는 생각이 스치기도 했죠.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미안했지만 솔직한 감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저녁, 봉사를 마치고 남은 컵라면을 정리하던 중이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지고 광장은 조금씩 조용해지고 있었죠. 포트를 비우고 있는데 벤치 한쪽에 놓인 종이컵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보통은 바닥에 버려진 채 국물이 흐르기 일쑤였는데 그 컵은 다르게 놓여 있었어요. 마치 누군가가 일부러 보기 좋게 놓고 간 듯 조심스럽게 똑바로 세워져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그 컵을 들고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눈이 멈췄습니다. 컵 바닥 안쪽에 작고 흐릿한 글씨가 쓰여 있었어요. You gave me food, but more than that. You gave me warmth. 국물 자국 사이로 삐뚤게 적힌 문장. 누군가가 그 안에 마음을 남겨두고 간 것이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그 짧은 문장을 읽는 순간 가슴이 울컥했습니다. 말로 표현하지 않았지만 누군가는 진심으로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 컵라면이라는 단순한 음식이 단순한 배 채움이 아니라 그에게 따뜻함이자 위로였다는 걸. 그 종이컵을 조심스럽게 들고 할머니께 보여드렸습니다. 할머니는 컵을 보며 잠시 미소를 지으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이란 건 꼭 말로 해야 전해지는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도 충분하지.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쌓였던 무게가 조금씩 풀려나갔습니다. 기대했던 감사합니다는 없었지만 마음을 받아준 사람이 분명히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 저는 그날 다시 깨달았습니다. 며칠 뒤 다시 그 라틴계 소녀를 보았습니다. 처음 라면을 조심스럽게 받아갔던 아이, 이번엔 친구와 함께 왔고 손에는 작은 비닐봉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건 저희가 드릴게요. 어제 엄마랑 같이 마트 갔어요. 그녀가 건넨 비닐봉지 안에는 라면 두 봉지와 작은 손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당신이 주신 따뜻함을 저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주고 싶어요. 그 작은 나눔 하나에 저는 깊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했던 모든 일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그리고 사람을 향한 마음이란 결국 돌고 돌아 다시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걸. 시간이 흘러 광장을 가득 메웠던 시위의 함성은 조금씩 잦아들었습니다. 매일같이 도로를 가로막고 울려 퍼지던 구호 소리는 이제 낮은 대화로 바뀌었고 경찰의 삼엄한 통제선도 한 발 뒤로 물러났습니다. 누군가는 싸움에서 물러났다고 말했지만 누군가는 그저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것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저와 할머니, 그리고 함께했던 자원봉사자들에게는 조금 다른 의미였어요. 끝났다는 말보다 남았다는 말이 어울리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갈등이 수면 아래로 가라앉고 광장은 점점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갔지만 저희가 매일 그 자리에 펼쳤던 포트와 컵라면, 그리고 나눔의 테이블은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시위가 한창일 때보다 찾는 이들은 줄었지만 그 대신 눈빛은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포트를 올리고 라면을 준비하며 익숙한 얼굴들을 다시 만나는 일은 작은 반가움이 되었습니다. 그때 계란 줬던 분이죠? 오늘은 날이 선선하네요. 짧은 인사들이 오가고 라면을 받은 사람들은 조금씩 말을 붙이기 시작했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광장 한편에는 저희가 쓰던 테이블이 남아 있었고 그 위에는 손글씨로 적힌 메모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따뜻한 마음은 전해집니다. 이 문장은 어느 날 익명의 자원봉사자가 가져와 테이블 위에 조용히 붙여놓은 것이었습니다. 종이 위에는 빛바랜 테이프 자국이 있었고 글씨는 삐뚤빼뚤했지만 단단했어요. 그것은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요약한 문장이었고 봉사자들 사이에서는 그 글귀를 광장의 약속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 글귀가 붙은 이후로 광장을 찾는 사람들의 행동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누군가는 컵을 건네며 조용히 눈을 마주쳤고 어떤 이는 먹고 난 뒤 컵을 직접 분리수거함에 조심스레 넣고 갔습니다. 그것은 고맙다는 말을 대신하는 진심이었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주는 따뜻한 예의였어요. 그리고 어느 날 다시 그 라틴계 소녀가 나타났습니다. 처음 컵라면을 조심스럽게 받아들던 그 소녀는 어느새 또래 친구들 몇 명과 함께 저희 테이블로 다가왔습니다. 손에는 작은 종이 상자가 들려 있었고 상자 위에는 조심스럽게 붙인 색종이와 손글씨로 그라시아스라는 단어가 적혀 있었습니다. 저희가 만든 거예요. 엄마랑 같이 쿠키도 굽고 편지도 썼어요. 조금이지만 저희도 누군가에게 나눠주고 싶었어요. 상자를 열어보니 그 안에는 직접 만든 쿠키와 아이들이 손수 적은 편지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편지지에는 아이들의 그림이 그려져 있었고 글씨는 서툴렀지만 하나같이 같은 마음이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이 주신 따뜻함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 순간 저는 모든 피로와 회의가 눈 녹듯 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컵라면 하나에서 시작된 이 작은 나눔이 이제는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또 다른 나눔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겁니다. 소녀는 말없이 저희에게 쿠키를 나눠주고 친구들과 함께 포트를 닦고 의자를 정리했습니다. 아무도 시키지 않았지만 아이들은 그렇게 배운 거였습니다. 말보다 먼저 행동으로 전하는 따뜻함을요. 그날 밤 할머니는 오래간만에 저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겠니? 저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 할머니, 전 아직 모르겠어요. 그만두는 게 맞는지도 계속하는 게 맞는지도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오늘도 누군가는 우리가 끓인 라면 한 그릇에서 살아갈 이유를 찾았을 수도 있잖아요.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사람답게 산다는 건 결국 누군가를 생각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거니까. 컵라면은 식어가고 있었지만 그 안의 국물은 아직도 따뜻했습니다. 아니, 그 국물보다도 더 따뜻했던 것은 서로를 향한 시선이었죠. 이 이야기를 마치며 문득 처음 이 일을 시작하게 만든 제 아이의 질문이 떠오릅니다. 할머니, 저 사람들은 밥 먹고 있어요? 이 단순한 물음이 만들어낸 수많은 만남과 따뜻함. 누군가는 그저 라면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 국물 한 컵은 누군가에겐 삶의 위로였고 또 누군가에겐 사람답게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이제는 그 소녀와 친구들처럼 다음 차례에 손을 내밀 사람들이 생기겠지요. 따뜻함은 돌고 돌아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고 또 다른 이에게 전해지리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받은 작고 조용한 따뜻함이 있으셨나요? 그 순간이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저희에게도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작은 나눔은 결국 더 큰 세상을 바꾸니까요.